네, 근데 정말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랑 아테온 모델은 어마어마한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할인은 무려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아테온도 할인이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할인인데요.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폭스바겐 할인, 여러분께 할인율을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폭스바겐 할인은 지난달보다 무려 삼 퍼센트 이상이 할인율이 올랐어요. 네, 그래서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네, 우선 신형 투아렉이 공개가 되었었죠, 지난달에. 네, 앞태나 뒤태 정말 깔끔한 디자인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이 투아렉. 폭스바겐은 오 년에 십만 킬로 보증 연장이 다 되는 게 어, 나 자신 있다, 약간 이런 거를 의미하고 있는 거죠. 이 투아렉은 pure white, black metallic, 그리고 tamarind brown metallic, 그리고 이렇게 베이지 색상, 그레이 색상, 그리고 크리스탈 블루, 그 다음에 실버 메탈릭 색상이 있는데요. 이 투아렉도 마찬가지로 네, 폭스바겐 파이낸셜 할부나 리스를 사용하면 십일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현금 할인 칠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폭스바겐 투아렉 같은 경우는 자사 할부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티구안 같은 경우도 지난달보다 할인율이 더 높아졌는데요. 삼천구백팔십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었었는데 지금 현금으로 삼천구백십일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사용을 하면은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인데 다양한 카드사들이나 리스사, 렌트사, 할부사들을 활용을 하시면은 할인은 십사 퍼센트지만 여러분이 이자를 훨씬 더 낮출 수도 있는 금융사들이 많기 때문에 네, 언제든지 이런 차량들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최고 높은 할인 그리고 최저 금리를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수가 있고요. 네, 골프 같은 차량은 네, 할인이 무려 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네, 삼천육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이낸셜 사용 시에 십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근데 정말 폭스바겐 티구안 올스페이스랑 아테온 모델은 어마어마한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할인은 무려 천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아테온도 할인이 천오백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할인인데요. 네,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현금 할인이 무려 십구 퍼센트예요. 그리고 자사 파이낸셜을 사용하면 이십 점 오 퍼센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연장이 된다고 하고요. 네, 국산차랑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국산차는 현재 이렇게 다른 렌트사에서 일곱 대가 나왔는데 정말 어마어마하게 저렴해요. 사십팔 개월 기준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밀고 있는 게 이십사 개월 장기 렌트예요. 네, 이렇게 사십팔만 구천 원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무려 사천백삼십구만 원짜리가 네, 월 렌탈료가 사십팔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기간이 이십사 개월이고요. 보증금은 돌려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라서 여러분들은 선납금을 넣으시면 안 돼요. 저는 비추천을 해드리고, 네, 예를 들어서 이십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아테온 같은 경우를 보면은 월 렌탈료가 굉장히 비싸요. 수입차는 장기 렌트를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리스나 할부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리스 금리는 예전처럼 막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이상이 되지가 않고 이렇게 보증금만 납부를 하시면은 리스 금리가 굉장히 저렴해져요. 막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까지 내려가고요. 그리고 국산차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장기 렌트 현재 대량 구입을 해온 차량들이 있는데 차량가가 오천삼백만 원짜리 하이브리드 그랜저가 무려 오십구만 원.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사 개월인데도 불구하고 사십팔 개월보다 지금 저렴합니다. 근데 이런 이유 때문에 현재는 사업자뿐만이 아니고 개인 고객이 오십 퍼센트 이상 비중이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아, 무려 백사십오만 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장기 렌트 시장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할부나 리스나 뭐 이런 상품처럼 하나의 상품이에요. 이렇게 대량으로 공장에서 직접 뽑아와서 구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고차 할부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어, 중고차보다 정말 싸냐 라고 해서 올려드렸는데 네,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좋은 조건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제가 일한 이래로 폭스바겐 올스페이스가 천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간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일시불로도 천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가서 여러분이 사천삼백오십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네, 폭스바겐 정말 지금 역대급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테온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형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런 차종도 지금 맥시멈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서 네, 바로 구입을 하시면 정말 좋은 차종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신차 구입문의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더 저렴한 특판 상품 네, 무조건 찾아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할인 정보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